소 마구간에서 한번 오지를 못합니다. 똥밭에서 지내다가 이제 죽으러 도살장으로 끌려갑니다. 어, 진, 특히 진주에 말씀드리겠습니다. 진주 경기장에 오면은 소들 복지를 위해서 지금 어, 계류칸이 어, 콘크리트로 되어 있습니다. 거기에 공판을 다 깔아놨습니다. 왜? 소들이 안전하게 그 콘크리트 위에 있는 것보다는 공판 위에서 편안하게 어, 지내라고 그런 복지부터 또 항상 배지 또 소들이 매일 톱밥을 깔아줍니다. 예, 안락하게 지내라 복지 차원에서. 그에 비해서 암소들을 생각해 보십시오. 암소들은 계류칸에서 한번 오지를 못합니다. 죽으러 갈 때까지. 과연 어떤 것이 동물 복지인지. 비록 일 년에 한두 번 싸움은 합니다. 대회 나가서. 왜? 민속 문화로서 어, 저희들이 어, 경기를 해야 됩니다. 그런데 일부 자가성을 가지고 이것은 동물 학대다라는 주장을 하는 것은 맞지 않다. 그리고 항상 운동을 하고 오면은 여기 계시는 뭐 동물권에 계시는 분이 계신지는 모르겠지만 우리 소를 사육하는 현장에 한 번 더 와보시라는 것입니다. 현장에 한번 와보지도 아니하고 그냥 동물 학대다. 싸움 그 자체만을 가지고 동물 학대다. 이거는 안 된다라고 주장하는 것은 잘못된 것이고, 우리 사육 현장에 와서 진짜 소 흰겨루기를 어떻게 키우는지, 어떻게 관리하고 사육하고 있는지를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항상 모, 어, 소가 어, 참 제가 부끄러운 이야기지만은 부모님은 매일 목욕을 못 시켜드립니다. 그렇지만 우리 소 흰겨루기 소는 매일 샤워를 시키고 운동하고 나서 샤워를 시켜줍니다. 어, 참 사람들이 그런 말을 합니다. 저희 협회장 지금 소한테 하는 만큼 하면 부모한테 혼여상, 어, 호재로 소문날 것이라는 우스갯소리도 하는데, 그만큼 저희들이 소 흰겨루기에 대해서 복지는 어느 누구 동물권에서 이야기하는 것보다 복지를 강화하고 있습니다. 예.